부르짖으라, 너는 부르짖으라. 주님이 내 음성 듣고 응답하리. 부르짖으라, 너는 부르짖으라. 주님이 내 음성 듣고 응답하리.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너는 부르짖으라. 주님이 내 음성 듣고 응답하리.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와 부르짖으라. 주님이 내 음성 듣고 응답하리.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고치노라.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 나는 너의 여호와라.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높이 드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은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하고 세상의 것으로 바라볼 때 너무나도 없는 것들밖에 없으나 모든 것 위에서 대단, 모든 것 위에서 역전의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음을 확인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셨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이라는 가장 귀한 민족 사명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려고 우리를 이제 가운데 부르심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고침을 받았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종이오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으시고 오늘도 믿고 확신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보내주사는 고백을 오늘도 주님께 드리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하여서 정말 우리 삶 속에서 이 민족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서 달려가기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오늘도 힘달라고 하늘의 지혜, 하늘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이끄심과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의 충만을 허락해달라고 주님의 일을 반드시 사명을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며 통성으로 기도하시며 오늘도 주님이 함께하심과 증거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삼창하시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히스기야가 기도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내어놓는 모든 그 선한 것들을 아버지 우리도 그 약속의 증거를 갖고 돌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모든 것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주님, 모든 오늘도 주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주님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 선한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되게 원하오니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증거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리 카라라라라라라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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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리 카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아버지 예수리 카라라라라라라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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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리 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여, 우리의 부르짖음 속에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의